긴 여름 장마 속에서도 바다를 향한 그리움은 깊어간다. 천상 낚시꾼 김영수. 오늘은 돌돔 찌낚시에 도전한다.
자, 드디어 지루한 여름 장마가 시작되었습니다. 오늘 오전에도 많은 비, 오늘 밤에도 많은 비가 예상되어 있는데 그 중간 틈을 타서 짬낚시 갈도에 왔습니다. 자, 여름 대표 어종인 돌돔 오늘 찌낚시로 손맛 한번 보겠습니다. 한 며칠 날이 나빠서 아직까지 바다에는 큰 너울기가 있습니다. 자, 조심 조심해 가면서 안전하게 오늘 돌돔 찌낚시 도전해 보겠습니다. 큰 것도 안 바라고 이쁜 사이즈 여러 마리. 자, 부탁합니다. 갈도요.
김영수의 소망이 바다에 닿을까?
자, 갈도 오후 낚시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첫밥 들어갑니다. 야, 역시 갈도네. 자리들, 자리의 천국 갈도. 야, 용마들 사이에 내 미끼를 싹 밀어내 가지고 멋진 놈 하나 뽑아내야 되는데. 이야, 자리돔, 자리돔. 자, 현재 낚시 수심 5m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돌돔은 어쩌도 떼어야지 우리가 잡을 수 있는 고기긴 해. 바닥에서 물었을 때는 실제 못 먹습니다, 고기를. 자, 최대한 밥으로 유인해서 떼어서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활성도는 어떨지. 첫 고기가 나오도록 미끼로 유인한다.
미끼가 있나? 싹 미끼를 싹 강탈해 뻔네. 자, 분명히 이 범위는 용치일 겁니다, 용치. 이야, 참 이쁘게도 싹 훑어 먹을 뻔. 오늘 미끼는 참깨지렁이. 한 며칠 날씨가 안 좋아가지고 이거 참 구하기도 힘들었다, 오늘. 찜찜하다. 이 미끼가 떨어져서 날씨가 안 좋아서 작업이 안 되는 바람에. 자, 밥 한 주그릇 주고. 안녕하십니까, 그릿 김영수입니다. 드디어 기나긴 장마가 시작됐습니다. 어제도 많은 비가 내렸고 오늘도 밤늦게는 많은 비가 예고되어 있습니다. 그 틈을 타서 오늘 오후 낚시 갈도로 넘어왔습니다. 오늘 어종은 돌돔입니다. 돌돔 찌낚시. 자, 오늘 열심히 해서 예쁜 돌돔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오늘도 그릿의 정신으로 출발합니다. 그릿!
갯바위의 폭군, 동급 최강의 손맛을 자랑하는 여름낚시의 대표 어종, 돌돔낚시.
자, 지내려갑니다. 왔다, 왔다. 아, 와, 터져버렸다. <laughs>
무더위도 막을 수 없는 돌돔 낚시를 향한 열정, 그릿이 시작된다.
왔다, 왔다, 들어갔다, 왔다. 예.
돌돔 오후 낚시에 집중하는 김영수. 군들에겐 돌돔 낚시야말로 여름 최고의 피서가 아닐 수 없다.
찢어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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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찢어간다. 아이고. 야, 용치. 야, 오늘은 용치와의 전쟁이네. 미끼가, 참게 찌르기가 질기기 때문에, 저두고, 자리도 보면 못 건드는데, 용치 요놈들이 막 사정없이 가지고 내려갑니다. 자, 그래도 최대한 벽에 붙였어요. 자, 벽에 붙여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 바짝 붙여가지고.
돌돔은 성어가 되면 암초에 붙어 사는 소라나 전복, 성게 등을 먹는다. 때문에 찌낚시로 대물 돌돔을 낚기는 어렵지만 25에서 30cm급의 어린 돌돔, 흔히 벤치라 불리는 녀석들은 쉽게 만날 수 있다.
자, 입질 싹 건듭니다. 과연 잡을까? 돌돔입니까? 일단은 입질을 합니다.
돌돔의 입질이길 간절히 바라는 김영수. 과연 돌돔일까?
자, 쭉 함 내려가야 되는데 여기에 바짝 붙어있는 애미끼. 아, 잡았다. 역시 역시 용치였네. 야, 임마 배 봐라 얼마나 못 본지. 아야, 내 비싼 지렁이 다 못 보고 범인 잡았습니다. 용치. 치도리 삼형제의 주역. 자, 살려주겠습니다. 야, 너 우리가 이 딱딱한 지렁이를 그렇고 뭐 껌 씹듯이 씹어보노. 내가 볼 때는 돌돔 위에다 위에 이빨이. 야, 전마들 위에 방법을 강구한다 지금. 현재 오늘 제가 서 있는 곳은 갈도 1번 자리입니다. 낚시 방향은 현재 욕지도를 보고 하고 있고 발밑에 수심이 15m 나옵니다. 15m. 지금 제가 노리는 대상어종이 돌돔이기 때문에 철저하게 발밑 직벽을 노리고 있습니다. 자, 물어줄지 안 물어줄지 모르겠지만 열심히 해서 오늘 좋은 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시작합니다. 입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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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질. 들어간다. 아이고, 용치. 시원은 시원시원한 들어가네. 시원시원하네.
잡어의 성화 속에서 돌돔을 향한 열망 또한 더욱 뜨거워져간다.
아, 잡어들이 색 난리다 난리.
오늘은 잡어와의 전쟁이다.
입질 입질. 아, 잡어다 잡어다. 아, 잡어다. 야, 뭐고 이거. <laughs> 야, 참. 용치도 씨알 봐라, 씨알. 야, 이런 게 있어야 되겠나?
다음날 다시 바다를 찾았다. 돌돔 찌낚시 재도전이 시작된다.
오늘은 어제와 달리 잡어들이 많이 안 설칩니다. 지금 아침에 해가 뜨면서 중층보다도 바닥층을 노리고 있습니다. 자, 해가 좀 떠오르면은 수심을 좀 땡겨 올려 가지고 낚시해 보겠습니다. 지금은 아무래도 바닥에서 물지 싶어서 지금 바닥을 쫙 탐색하고 있습니다. 자, 지내려갑니다. 왔다. 아, 이것도 잡아겠다. 잡은데 좀 튼실한 잡어. 자, 용치입니다. 용치. 자, 용치 한번 했습니다. 야, 오늘은 사이즈 좋습니다, 이제. <laughs> 어제는 볼펜만 하더만도. 그래도 오늘은 잡어도 사이즈가 좋네. 자, 살려주겠습니다. 자, 지렁이 한 동가리 깡총하게 바늘이 살짝 나올동 말동.
돌돔 낚시를 할 때는 챔질 타이밍이 무엇보다 중요하다. 돌돔 특유의 토독거리는 예신이 오고 난 후 초리대가 완전히 물속에 처박힐 정도까지 기다렸다가 챔질을 해야 한다.
자, 입질합니다. 들어갔다. 왔다. 아, 이것도 잡어다. 잡어 아니다. <laughs> 한 마리 왔습니다. 손바닥만한 한 마리 왔습니다. 아, <laughs> 딱 손바닥만 하네. 으이샤. 자, 갈도권 벤치 한 마리 했습니다. 야, 사이즈 앙증맞은 돌돔. 자, 찌낚시로 잡은 첫 돌돔입니다. 자, 오전에 지금 상황이 좋습니다. 잡어도 많이 달라붙고, 여러 놈들도 입질 많이 하고. 자, 더 큰 감 노려보겠습니다. 이거는 방생 살려두겠습니다.
잡어의 성화 속에서 힘든 하루를 보낸 어제와 달리 오늘은 상황이 긍정적이다. 희망을 안고 부지런히 밑밥을 주며 또다시 입질이 오길 기다려본다.
현재 제가 서 있는 곳은 발밑 수심이 10에서 12m입니다. 제가 수심은 지금 7, 8m를 주고 낚시를 하고 있는데, 저 우측으로 흘러가면은 한 30m 선에 좋은 여가 하나 있습니다. 자, 그쪽으로 집중 공략해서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마키도 이쪽으로 고기가 있다고 보고 밑밥과 찌를 동작시켜 가면서 열심히 흘려가지고 좋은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자, 낚시 시작합니다. 벤치 그리
긴 장마, 비가 내리지 않는 틈을 타 도전해보는 돌돔 찌낚시. 욕심은 없다. 그저 마리수 돌돔을 만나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즐겁고 감사한 시간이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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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야, 왔습니다. 자, 상사리 한 마리 물었습니다. 자, 으이샤. 야. 자, 딱 안전꼬리 참돔. 자, 요거는 빨리 갈머리에서 살려주겠습니다. 자, 기다려. 기다려라. 살려줄게. 뭐지? 자, 어여여여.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아따. 입속으로 야무지게도 들어갔다. 자, 살려주겠습니다. 가거라. 입질 시원하게 할 때 알아봤다. 입질을 그렇게 시원하게 해보는. 돌도 못 잔 줄 알았다. <laughs>
여름의 어종들을 만나는 즐거움이 함께한다.
여름 고기들이 막 줄줄이 나오네. 자, 나는 돌돔을 원한다.
여름을 기다리게 만드는 존재. 돌돔에겐 그런 힘이 있다. 다시금 돌돔의 좋은 손맛을 볼 수 있을까? 모든 감각이 찌끝을 향한다.
왔다. 아, 왔습니다. 아, 왔다. 이거는 뺀지 맞습니다. 돌돔. 어허. 예. 크진 않은데 힘을 당차게 씁니다. 으이샤. <laughs> 한 마리 했습니다. 한 30 되겠네. 지금 수많은 잡어 속에서 한 마리씩 나오는데 참 잡을 때마다 눈물 날라갑니다. <laughs> 챔질 하도 많이 해가지고 <laughs> 어깨가 다 아픕니다. 자, 이걸 갖다가 지 놀던 장소로 또 보내주겠습니다.
기분 좋은 손맛을 안겨준 돌돔이다. 오늘은 어제와 달리 너울이 강하다. 잡어와의 성화에 이어 오늘은 너울까지 가세하지만 그럼에도 멈출 수 없는 도전, 후회 없는 도전이다.
수많은 용치 사이에 간혹 돌돔이 올라옵니다. 지금 물속에 돌돔 자원은 막 엄청나게 많은데 이 돌돔보다는 용치가 먼저 달라듭니다. 금방도 운이 좋게 미끼가 들어갔을 때 용치보다는 돌돔이 먼저 달라들어서 한 마리 잡았습니다. 분명히 고기는 어마어마한데, 이야, 돌돔이 용치를 이기질 못하네. 자, 열심히 해서 돌돔 한번 골라 잡아 보겠습니다.
용치 놀래기의 성화 속에서 돌돔의 입질을 받아내는 것이 관건. 그런 용감한 녀석들이 덤벼들길 간절히 바란다.
자, 한 번 더. 왔다. <laughs> 자, 고만고만 씨알입니다. 자, 벽으로 붙으면 안 된다. 에헤. 자, 돌돔은 사이즈가 적어도 손맛은 좋습니다. 자, 들어보겠습니다. 자, 으이샤. <laughs> 자, 또 한 마리 했습니다. 고만고만합니다. 한 30. 자, 수많은 잡어 속에서 무시 뽑듯이 삭삭 뽑아내는 이 손맛 좋습니다. 그릿.
여름의 대표어종 돌돔. 이 녀석이 있어 또다시 여름을 기다릴 것이다.
지루한 장마 속에서 짬낚시로 갈도에 돌돔 찌낚시 도전을 해보았습니다. 많은 복병들, 잡어와 파도, 너울에 고생을 하였지만은 그나마 잡어 속에서 피어나는 돌돔 몇 마리 보고 손만 야무지게 보고 갑니다. 자, 다음 시간에 더 좋은 모습으로 여러분께 찾아뵙겠습니다. 사랑합니다. 그릿. 자, 찌가 들어갔습니다. 잠깐만요. 아, 잡아가. 잡았다. 왔다. 아, 잡아가 뭐고. <laughs> 아이고, 용치. <coughs> 징그럽다. 왔다. <laughs> 자, 왔습니다. 야, 벽으로 붙는다. 예. 자, 들어보이다. 으쌰. 씨알이 점점 적어지노. <laughs> 한 번 했습니다. 야, 씨알이 근데 점점 적어져. <laughs>